기도할 때 어떤 마음으로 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하늘을 만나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기도는 우리가 보통 알기로는 가장 그 종교적 행위의 상징이죠. 너무 간절할 때, 종교가 있든 없든 어떤 종교를 가지고 있든지 간에 하게 되는 거, 그게 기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를 기운 기’자에 길도자를 써서 기운이 지나다니는 길을 내는 게 기도다 라고 정의를 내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기운이 지나다니는 길, 기도. 네. 이 기운이 흐르는 길이 기도인데 이게 흐르려면 열려 있어야 되잖아요. 기운이 흐르는 이 길이 좁아졌거나 아니면 막혀 있으면요, 흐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선도적 관점에서 보면 마음이 한 곳에 이렇게 집착하는 게 아니라 계속 웅기되고 운용되고 운신될 수 있도록 하는 게 기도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도하는 내 마음이 움직이고 있는가를 봤으면 좋겠어요. 움직이고 있는가. 마음이 움직이면 입이 움직이고, 그리고 기운의 흐름을 굉장히 원활하게 해주면서 집중도를 높여줍니다. 실제로 기도에 이렇게 집중을 하게 되면 진정한 기도는요, 움직이게 해요. 겉으로는 가만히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 같은데 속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기운이 흐르는 그 길을 계속 열어주게 되고, 열린 길로 기운이 계속 운기되고 운용되고 운신이 되다 보니까 계속 이 안에 움직임들이요, 새로운 에너지를 또 만들어내기도 하고요, 새로운 기운을 받을 수 있는 또 조건이 되기도 합니다. 기운이 흐르는 길이 잘 열려 있잖아요. 그 열려 있으면은 그 다음에 뭘 하냐, 이 열린 길 위에서 그 다음은 만나는 거죠. 그래서 기도는 두 번째, 만나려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나 자신과의 만남, 뭐 하늘과의 만남, 또 조상님과의 만남, 또 이루고자 하는 그 발원과의 만남, 그 수많은 만남이 이 기도 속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우리들의 만남이, 이게 하늘과의 만남이든 자기 자신과의 만남이든 아니면 어떤 대상, 누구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그 사람을 만나는 거고, 이 만남이 정말로 잘 이루어지려면 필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자기 내면에 대한 집중이에요. 그래서 기도할 때는요, 의식이 바깥으로 빠져나가면 별로 효과가 없어요. 기운이 흐르는 길은요, 이 안에서 흐르고 있습니다. 안에서 내면에서 흐르는 거기 때문에 자신의 내면으로 집중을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집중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형태상으로는 자세가 굉장히 이렇게 고요해지는 거죠. 근데 속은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집중. 그리고 두 번째는요, 숨입니다. 호흡. 기도가 열렬해지면요, 숨이 점점 점점 깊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진정한 기도는요, 숨의 깊이를 갖다가 더 깊어지게 만들어주는 게 기도예요. 그래서 기도가 끝나고 나면 편안해요. 왜냐하면 숨이 깊어져서 그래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마지막 상상이에요. 그 길에서 하늘을 만나고, 그리고 뭐 조상님을 만나든, 아니면 뭐 사랑하는 가족들을 만나든, 아니면 나 자신과의 만남이든지 간에 그 만남이 이루어졌을 때 내가 원하는 모습이 있어요. 그걸 상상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기도의 핵심 중에 핵심은요, 상상입니다. 자, 보세요. 상상은요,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영적인 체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인류가 이렇게 문명이 발달한 것도 가만히 들여다보면은요, 인간의 상상력이 없었다면 이렇게 발전을 했을까요? 비행기가 어떻게 나왔어요? 어디서부터 나왔을까? 새처럼 인간도 날 수 없을까? 상상을 한 거예요. 새처럼 인간도 날 수 없을까? 그렇게 해서 나온 게 사실 비행기예요. 사람들은 상상합니다. 저기 멀리 떨어져 있는데 만나고 싶은 거예요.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을 내가 만날 수 없을까? 그래서 만들어진 게 전화, 영상통화 뭐 그런 거 아닙니까? 인간의 상상력은요, 정말로 많은 문명을 발달시켜 왔고 앞으로는 더 하겠죠. 그 모든 것의 시작점이 바로 상상이에요. 저기 2억 만리에 있는 누군가가 만나고 싶은 거예요. 그 만나고 싶다라는 열망이 물질을 계속 발전하게 만들어줬던 거죠.
기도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 만남이 이루어졌을 때 그 상상할 수 있어야 돼요. 내면에 집중을 하고 숨이 깊어지고 그리고 마지막 결과가 나타나려면 반드시 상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루어진 모습, 만난 모습, 내가 원하는 그 모습이 있어요. 그걸 상상하는 거죠. 상상도요, 연습이에요. 그 안 해본 사람은 상상하라 그러면 안 보이는데요. 잘 모르겠는데요. 저는 원래 그런 걸 잘 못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연습 부족입니다. 상상도 연습이에요. 연습을 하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상상력이 가져다주는 또 하나의 그 이점이 있어요. 우리가 어렸을 적에는 상상을 많이 했죠. 이제 기억도 안 나시죠? <laughs> 내가 그런 어린 시절이 있었나. 근데 이렇게 어린 시절에는 상상하는 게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나이가 들고 이러면서 이해타산을 따지게 되고 이제는 상상하라 그러면 자꾸 이렇게 이해하려고 해요. 상상을 안 해요. 상상 안 하고 이해를 하려고 하고 이해가 안 되면 이제 더 이상 뇌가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기도 속에서 상상을 자꾸 하게 되면은요, 정말 뇌가 젊어집니다. 그리고 본래의 자신의 순수성을 회복하는데 진짜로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상상은요, 젊어지는 또 방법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선도적 관점에서 보면 사람 안에 하늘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 기도를 통해서 내 안에 하늘을 만나는 게 궁극의 목적인데, 이 하늘을 만났을 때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고 그리고 숨을 내리고 그리고 정말로 긍정적이고 능동적인 상상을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속 해 나가시게 된다면은 이 기도가 정말로 삶의 활력을 엄청나게 가져다 주게 될 겁니다. 근데 이제 기도하시라 그러면은 일단 발언하시는 게 있다 보니까 발언을 일단 시작을 해요. 예전에 그 천사님 중에 그런 분이 계셨어요. 아들을 위한 기도를 하시는 분이셨는데, 그래가 막 아들을 위해서 막 집중 막 100일 기도 이렇게 하세요. 그런데 기도 끝나고 나서 예, 오늘 어떻게 기도 잘하셨어요? 이러면은 아들을 위해서 기도했잖아요. 근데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상상에 빠지니까 기도 다 끝나고 나면 아이고 어쩔라나 모르겠어요. 막 절수련 300배 하시고 그 연세에 당신이 하실 수 있는 기도는 다 하시는 거예요. 막 열렬하게 간절하게 뜨겁게 막.
다 하시고 나서 정말 이런 표현 그런데 본인이 정성껏 밥을 지어놓고는 거기다가 자기 코를 빠뜨리는 거예요. 다 자식을 위해서 다 열렬하게 했는데 그 상상이 안 되면은 다 끝나고 나서 내가 이렇게 열심히 기도를 했지만 그 자식에 대해서 염려하고 걱정하는 마음은 하나도 바뀐 게 없는 거예요. 그냥 똑같아요. 아유, 원래 자리로 그냥 돌아가 버리는. 그런 경우에 백일기도 끝나고 나서 원하는 대로 안 이루어져 있으면 얼마나 억울하고 <laughs> 섭섭하고 당황스럽고 내가 이러려고 기도를 했나 이런 <laughs> 자괴감이 막 드는 거예요. 관념적인 패턴으로 빠지지 않으려면요, 반드시 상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조상님을 위해서 기도하셨다면 밝은 빛을 따라서 환한 기운으로 이렇게 가시는 모습을 상상을 하신다거나, 지금 살아있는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건강해진 모습을 정확하게 떠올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루어진 모습을 진심으로 원하고 그걸 그릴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기도를 마무리했을 때는 희망과 가능성으로 딱 끝맺음이 나는데, 그게 이제 마지막이 안 되면 열심히는 했는데 모르겠어요. 네. 이제 밥을 열심히 다 지어놓고 거기다가 그냥 어쩔 수 없이 코가 이렇게 빠트려진 게 아니라 이런 느낌이죠. 거기다가 이렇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기도의 끝은 희망이고요. 그리고 감사함이어야 돼요. 그러면 다 밥을 깨끗하게 맛있게 잘 지어가지고 정말 맛있게 먹는 거와 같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하늘을 만나야 되냐? 예, 자신의 내면에 대한 집중, 그리고 숨이 깊어지고요. 그리고 상상하십시오. 예, 이루어집니다. 자, 되실까요? 네. 네.